지금으로부터 약 10년 전 가족처럼 지내던 친구를 믿고 힘들게 모은 돈 1억 원을 빌려준 60대 남성 김 씨. 하지만 그 친구는 돈을 빌린 직후 연락이 끊어졌고 김 씨는 10년 넘게 친구에게 돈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간 친구는 연락처도 바뀌었고 어디에서 어떻게 사는지 도통 알 수 없어서 김 씨는 살면서 돈 거래를 신중하게 하자는 교훈을 얻은 셈치고 과거 일을 잊고 산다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 김 씨는 그 친구와 우연히 다시 연락이 닿았습니다. 돈을 갚으라고 하자 친구는 미안하다며 우선 1,000만 원을 먼저 갚고 나중에 남은 돈을 갚겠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친구는 1년이 지나도록 소식이 없다가 돈을 빌린 지 10년이 넘으면 돈을 갚지 않아도 된다면서 남은 9천만 원을 갚지 않겠다고 합니다. 돈을 빌려놓고 10년 넘게 갚지 않는 친구의 뻔뻔함에 지금이라도 꼭 돈을 받아야겠다는 김 씨. 김 씨는 10년 전 친구에게 빌려준 돈을 받을 수 있을까요? 돈 빌린 지 10년이 지나면 안 갚아도 된다는 친구의 말은 사실일까요?
오늘 이 사례는 좀 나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 <laughs> 사례일 수도 있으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이제 10년 전에 친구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아직까지 받지 못한 60대 남성의 사연입니다.
네. 그러니까 시내에서 아내와 함께 작은 식당을 운영하는 이 60대 남성의 이야기인데요. 원래 과거에 이제 같은 지역에서 나고 자라고 했던 정말 정말 중마호 같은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뭐 장사도 근처에서 비슷한 장사도 했었고 그리고 퇴근하고 술자리 같이 많이 하는 이제 친구가 진짜 오래된 친구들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러저러 사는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10년 전에 갑자기 아, 내가 정말 급한 일이 생겼으니까 돈을 좀 빌려달라. 그래서 사례자가 워낙 친한 친구이기도 하니까 본인이 그때까지 힘들게 모아놨던 1억 원을 친구에게 빌려줍니다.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이건 아무리 친구 사이여도 차용증은 꼭 써야 돼. 그러니까 이 60대 사례자 같은 경우 아이고 뭐 친구 사이에 무슨 차용증이냐 괜찮다라고 했는데 꼭 끝내 써야 된다고 해서 차용증을 썼습니다. 이거 여기까지는 굉장히 훈훈한 이야기인데 문제는 돈을 빌려가고 3개월이 지나고 나서 갑자기 연락도 없이 이사를 갑니다. 그리고 친구는 그 이후에 사례자에게 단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고 사례자는 10년 넘게 돈을 받지 못한 상황입니다.
아니 근데 그렇잖아요. 보통 뭐 정말 친하면 그냥 1억 원 빌려달라고 하면 야 내가 이제 고민하다가 그래 빌려줘. 근데 차용증을 안 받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말이에요. 돈 빌려준 후에 어디 떠나가지고 연락도 안 된다고 하면 정말 분통이 터지는 일이죠.
사실 지금 10년 전에 1억이면 엄청 큰 돈이에요.
예.
지금도 큰 돈이지만요.
큰 돈이죠. 예.
그거를 50년 동안 친구로 사귀어 왔기 때문에 거의 가족으로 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빌려준 건데 3개월 후에 어디로 간다, 뭐 어떻게 됐다 이런 말도 없이 이사를 싹 가버렸어요. 이사를 가고 난 다음에 본인의 이 그 가족들까지 본인을 포함해서 연락처까지도 완전히 다 바꿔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소식 두절이죠.
예.
그런 상태에서 이제 있다 보니까 이 빌려주신 분은 아마 돈도 돈이지만 그렇게 믿었던 50년 지기 친구한테 배신당한 것 때문에 우울증이 걸렸나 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아내 되시는 분이 굉장히 현명하신 것 같습니다. 가까운 사람끼리는 돈 거래하지 말라는 큰 교훈 얻은 걸로 만족하자 그러면서 좀 다독거린 것 같아요. 그래도 이분은 이제 그런 것만 순간순간 생각하면 울컥울컥 뭐 속에서 올라오지 않겠어요?
근데 자기하고 가까운 사람이 뭔가 이렇게 신의를 저버렸다고 하는 것만큼
예.
그렇죠.
인간에게 그 비애감이 느껴지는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맞아요.
근데 이제 10년 전이라고 해서 빌려준 후에 이제 3개월 후에 이제 어디론가 사라졌는데 1년 전에 이 친구를 우연히 만났어요.
네, 그것도 동네에서 만났어요.
네.
10년 만에 만났으니까 당시에 돈 빌려주고 받을 때는 50대였던 남성이 이미 60대가 되었고요. 그동안에 뭐 아까 말씀 나왔지만 우울증도 생겼다가 아예 그래 큰 교훈, 인생 경험 이렇게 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모든 일이 지난 10년이 지난 이후에 동네에서 이 친구를 갑자기 우연히 마주칩니다. 근데 그동안 정말 생사 여부도 모르는 상태로 떨어져 있던 친구를 다른 곳도 아닌 그 동네에서 만나니까 이분은 갑자기 그 생각이 났겠죠. 어떻게 된 일이냐. 그때 그 돈 빌려주고 이런 얘기를 쭉 했더니 아, 그 돈을 내가 참 빌렸었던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면서 본인이 10년 동안 외국에 나가 살았었는데 외국에서 뭐 워낙 이것저것 힘들게 살다 보니까 내가 돈 빌린 것도 깜빡했다.
네.
아, 그러고 보니 빌린 것도 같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일단 그럼 내가 먼저 미안하니까 1,000만 원 갚고 나머지도 차차 갚을게 라고 해서 이 남성은 일단 1,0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아마 여기까지는 마음의 위로가 조금 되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이후에 1,000만 원 이후로는 10원도 주지 않고 있고 돈을 달라고 얘기할 때마다 아, 미안 미안 금방 줄게. 또 안 줘요. 돈은 아, 미안 미안 한 달 있다 줄게. 또 안 줘요. 아, 돈은 나중에 줄게. 이렇게 말을 바꾸면서 그 이후로 10원도 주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희영 교수가 얘기했는데 제가 왜 열불이 나죠?
속에서 열나네요, 진짜.
<laughs> 열나잖아요. 준다고 해놓고 막 안 준다고 하고 도망다니고 그러면 정말 열불 나는데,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나 돈을 절대 갚을 수 없다, 갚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친구가요.
이게 완전히 철면피가 된 거죠.
예.
알고 보니 10년 지난 빚은 안 갚아도 된다 라고 하고 얼굴에 철판을 깔고 이미 10년 지났으니까 돈 안 갚겠다 라고 당당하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자, 오늘 사연 보내주신 분의 이제 궁금증을 한번 정리를 해보죠. 뭐가 가장 궁금한 겁니까?
아, 저는 돈을 떠나서 이분 또 우울증 다시 걸릴까 봐 그게 걱정입니다.
예.
<laughs> 일단은 궁금증입니다. 아내분이 저에게 여쭤보셨고요. 10년이 지났으니까 안 갚아도 된다라는 그 사람의 말 진짜 사실입니까? 단순한 질문입니다.
예. 자, 우리 한번 정리를 해보죠. 10년이 지났으니까 아마 이건 뭐 우리가 시효 얘기를 많이 하는데 10년 이걸 누군가에게 얘기를 듣고 하는 건지 10년 지나면 안 갚아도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일단은 시효부터 말씀을 드리면 일정한 시간이 지나가면 그 시간이 지나가면 그 권리관계 여부를 따지지 않고 일정한 효과를 부여하는 걸 시효라 그러고요. 형사에서는 공소시효가 있죠.
예.
일정 기간 동안 공소를 제기 못하면 제가 처벌할 수 없는. 그리고 민사에서는 소멸시효라는 게 있습니다.
아.
권리 행사를 해야 되는데 권리 행사를 하지 않았을 때 다 그냥 그 권리 상태 그대로 인정하는 것을 시효라 그러는데 채권의 소멸시효는 10년입니다. 10년간 자신이 돈을 받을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행사를 하지 않았다면 10년이 지나면 돈을 받을 수 없는 게 지금 소멸시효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니 소멸시효라고 하니까 내가 채권자로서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이제 10년이 지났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권리가 없어진다. 이렇게 되는 건데 아니 이분 입장에서는 친구가 도망갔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10년 동안 연락도 안 되고 연락 두절이라고 하면은 내가 어디 가서 돈을 받으라고 요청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원칙적으로 주소지를 몰라도 소송 소제기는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소장만 내놨더라면 이런 문제가 아예 없었을 것이고 뭐 가압류나 뭐 가처분 같은 걸 했다면 그러면 시효가 중단돼 버리니까 괜찮은데 일단은 아 내가 어디 사는지 몰라서 청구를 못했다라는 건 시효를 중단하는데 하등에 도움이 되지 않고 근데 이번 사안 같은 경우는 하나 그래도 좀 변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그러니까 시효 소멸시효가 완성했으면 갚을 필요가 없다가 아니고요. 이래서 제가 김복준 교수한테 한 십몇 년 전에 돈 빌려줬는데 형, 뭐 김복준 교수님이 자발적으로 저한테 갚았어요. 그걸 시효 이익의 포기라고 하거든요.
네. 아,
그럼 포기하고 갚으면 받으면 됩니다. 이거 다시 돌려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지금 이 친구가 이 시점이 좀 중요한데 시효 이익은 미리 포기 못해요. 소멸시효 완료 전에 포기를 못하는데 10년이 지나고 와서 내가 저기 먼저 1000만 원 주고 나중에 슬슬 이렇게 갚아 나갈게.
예.
이거 혹시 녹음한 게 있으면 이런 거는 시효 이익의 포기로 볼 수도 있어요. 이걸 채무의 승인이라고 하거든요. 내가 채무 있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는 건 괜찮아요.
아.
어차피 이거는 빌려간 돈 갚는 거기 때문에 갚는다고 해서 이거를 다시 돌려주게 하진 않단 말이죠.
저로 되는구나.
이제 그런 녹음 파일 같은 거 있다면 시효이익의 포기로 봐서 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조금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잠깐만 제가 정리 뭐 법률 용어를 하니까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예를 들면 10년이 지난 시점에서 이 채권 채무자죠.
네.
이제 그 친구가 1,000만 원 갚았다라는 의사표시 자체로서 내가 채무가 있다라는 걸 인정하고 갚겠다는 의지로 봐야 된다.
그렇죠.
이런 뜻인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시효이익을 스스로 포기하겠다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아, 시효이익 그러니까
고맙죠.
네.
예.
시효가 끝났는데 시효를 끝남으로써 나에게 이익이 오는 건데 그걸 포기하겠다.
그렇죠. 내가 안 갚아도 되는데, 네, 그렇죠.
하고 앞으로 갚겠다.
아, 그런 뜻이군요.
시효이익은 이제 이 채무자한테 발생하는 겁니다. 10년만 지나면 이제 다시는 갚을 의무가 없는 건데 도덕적으로는 갚을 의무가 있는 거죠. 법적으로는 의무가 없는데 도덕적 의무를 본인이 이행을 한 겁니다.
아.
비록 1,000만 원 일부를 지금 갚았지만 전체의 어떤 채무를 인정하거나 앞으로 이전에 받았던 시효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면 나머지 9천만 원도 묵시적으로 다 포기한 걸로 봐가지고 청구를 할 수가 있고요.
예.
다만 이제 차용증 같은 것들이 이제 있으면 그때쯤에 이 채무관계, 채권 채무관계가 있었고 10년이 지나가지고 소멸시효가 완성이 됐지만 그 이후에 포기했다는 거, 이런 걸 다 연간에 입증을 한다 그러면 재판을 통해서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오늘 이제 상담하신 분 입장에서는 이제 받을 수 있다. 왜 그러냐면 이게 1,000만 원을 갚으면서 지금 얘기한 것처럼 시효 이익 포기를 했다라는 것을 보고 이제 청구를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오늘 아마 이제 사건반장 보신 분들 중에 아, 나도 저런 사례야. 나도 내 친구한테 돈 빌려줬는데 못 받고 있어. 근데 받고 싶은 마음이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저희 어머니도 뭐 지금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어머니한테 하듯이 네, 세 가지 정도를 해야 됩니다.
아,
10년이 임박해지고 또 짧은 시효도 있어요. 상사시효는 5년이거든요. 그리고 뭐 정기금 채권 같은 건 또 3년이기도 하고 1년이기도 한데 일반적으로 사인 간에 거래했던 소멸시효는 10년이기 때문에 10년이 임박한다면요. 전화를 걸어가지고 채무를 승인시키거나 아니면 가압류를 걸거나 가처분을 걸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재판을 걸거나 아니면 전화해서 돈 빌려준 거 기억하나? 그럼 기억합니다. 라고만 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그 조치를 좀 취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문제가 이런 사례자처럼 어디 사는지 모르고 연락처도 모르고 이게 제일 난감한 거잖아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이제 그럴 때는 아까 조금 전에 박준 변호사 말씀하셨던 건 이제 전화번호를 알거나 주소를 알면 그러면 좀 어렵지 않은데 이런 경우에는 일단 주소 불명으로 소장을 접수를 하면 주소 보정 명령이라는 게 나오고 그러면 주민등록 초본 같은 걸 발급받아서 거기에서 주소지를 찾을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소제기만 해놔도 그럼 이게 시효가 중단이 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최소한 그런 기본적인 절차들은 해놓으셔야 이렇게 황당한 그 뒤통수 맞는 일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
아,
그 소멸시효 계산하는 것도 좀 알아둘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예.
소멸시효는 돈을 빌려준 날로부터 10년이 아니에요.
아,
돈을 받기로 한 날로부터 10년을 계산하는 겁니다.
그렇죠.
받기로 한 날부터.
예.
예, 소멸시효가 이제 10년인데 지금 얘기한 것처럼 10년 즈음에 왔다고 하면 확인을 한번 하거나 아니면 주소가 없을 경우에는 지금 얘기한 것처럼 그 소장 예, 주소 보정을 하는 절차를 밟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장 내놓고 주소 보정하면 됩니다.
함께 사는 세상으로 갑니다.